문재인, 지금 현재는 이재명, 이놈이 그렇게 공작을 해도 아직도 우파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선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해볼까? 아니, 윤석열 대통령 놓고 신임 투표 다시 한번 해볼까? 우리는 육십 퍼센트 이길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하여 동작동 국립묘지에 월남전에서 가서 순국하신 분들만 오천 명이 묻혀 있습니다. 나는 동작동 앞을 지나가면서 항상 차로 가면서도 묵념을 합니다. 왜? 그대들이 있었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가 생겼고, 그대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동에서 돈을 벌어왔고, 그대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살았다. 그래서 나는 동작동 국립묘지를 지나갈 때마다 개인적으로 묵념을 한단 말이야. 월남전에서 돌아가신 분이 오천 명이 오천 명. 오천 명이면 그 가족들이 얼마나 슬퍼하겠습니까? 가족 다 합치면요 이만 명도 넘어요. 자, 왕차관님 뭐야?
안철수는 문재인이에요. 야이.
자, 지금 뉴스가 떴습니다. 보이시죠? 안철수, 야이 개자식아.